회사에서 은인을 만났습니다. 저는 몇 년간 부모님의 건강 문제로 재취업을 하지 못하다가 얼마 전 집 근처 작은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연봉도 작고 무엇 하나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뭔가를 가릴 만큼의 처지가 아니었기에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 은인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어릴 적 사고로 청각 장애를 얻게 되셔 일을 거의 못하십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말 그대로 억척스럽게 가정을 일궈오셨고 그 때문에 잦은 병치레를 하시곤 했어요. 어떤 달은 어머니가 힘겹게 버신 돈 전부를 병원비에 내야 했던 날도 있었죠. 그런 날이면 엄마의 아픔도 아빠의 고통도 전부 잊고 그저 내일은 어쩌지 하는 생각만으로 인생이 새카만 진흙 속에 갇혀있는 느낌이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몸부림치며 고통을 호소하시는데 늦은 시간인데다가 지갑에 단돈 10,000원도 없는 상황이라 구급차를 불러도 될까 고민하던 차에 밖에서 자동차 시동 소리가 들려 달려나갔습니다. 한 아저씨가 주차를 마치고 차문을 열고 나오시더라고요. 제발 도와달라고 아버지가 너무 아파하시는데 119를 부르면 늦을 것 같다고 소리를 치니 아저씨께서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어디 계시냐며 뛰어와 주셨어요. 그렇게 저희 아버지를 업고 차까지 옮겨 무사히 병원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혹시나 치료가 급하거나 큰 돈이 들어갈 일이 생기면 어쩌지 하는 생각 때문에 숨이 막히고 머리가 깨질 것 같았어요. 그때 옆에서 누군가 물 한 병을 주시며 이거 마시고 진정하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희만 내려주고 떠나신 줄 알았던 아저씨였어요. 저는 뒤늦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만 반복했지요. 시간이 흘러 아저씨께서 이제 가봐야겠다고 일어나시며 제게 10만 원을 주시는 겁니다. 내가 데려왔는데 데려다 주지는 못해서 미안하니 아버지 치료 끝나면 꼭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오라고요. 염치가 없었지만 당장 아버지를 모시고 갈 차비도 없었기에 꼭 갚겠다고 하며 받았습니다. 다행히 아버지는 무사히 퇴원하셨고 아저씨가 주신 10만 원 덕분에 퇴원길에 아버지 죽과 어머니 국밥도 사드릴 수 있었고 무더운 날씨에 택시도 탈 수 있었죠. 사실 그날 아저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얼마 안가 인생을 포기했을지도 모를 만큼 위태로운 상태였는데 아저씨 덕분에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아저씨를 그 이후로 만나질 못했어요. 밤이고 낮이고 자동차 시동 소리가 들리면 뛰쳐나가 봤지만 늘 다른 사람이었죠. 그렇게 갚지 못한 마음에 이자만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얼마 전 부모님 상황이 조금 나아져서 저도 급히 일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 날 사무실에서 직원들을 소개받는데 그때 그 아저씨께서 부장님 자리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저씨께서 이력서 중에 저를 알아보시곤 이 친구가 부모님 보살피며 성실한 사람이니 한번 면접을 보라고 해주셨던 거였어요. 저를 살려주셨던 은인은 제게 또 다른 기회를 만들어주셨던 겁니다. 저는 아직 하나도 갚지 못했는데 말이죠. 마음에 들지 않는 회사라고 생각했던 곳이 제 생의 은인이 준 두 번째 기회라고 생각하니 제 마음가짐도 달라지더라고요. 그분의 반이라도 닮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게 되었습니다. 유년기부터 하루도 맘 편히 행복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요즘은 정말로 사는 게 편안하고 즐겁습니다. 언젠가 꼭 은혜를 갚고 저도 누군가에게 부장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